그리고 남자들, 남자들은 제발 그 찐따 같은 거 하지 마. 축구 프사 이딴 거 좀 하지 마. 호날두 호우 이런 거 하지 마. 친구들이 대답해주는 거 그대로 복붙하지 마. 남자들아. 제발 패션, 제발 패션만큼은 주변의 터치를 좀 받으세요. 자기가 옷 더럽게 못 입는다? 그거까지 실패할 정도면 얼굴이 문제 있는 거니까 어쩔 수 없어. 이제 열 시쯤부터 오늘은 땡땡 특강 소개팅 편을 준비해왔습니다. 소개팅이 할 일도 없는 너희들한테 소개팅 특강의 의미가 있나 잘 모르겠지만, 너희 소개팅 해봤어? 소개팅 해본 사람 손, 해본 사람 손. 맞잖아. 소개팅을 할 일이 있는 애들한테 소개팅 강의를 해야 의미가 있는 건데 소개팅 특강이 의미가 있을지 잘 모르겠다마는 열심히 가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티아의 소개팅 특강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연락처를 미리 받느냐, or 마느냐, 프사, 사진을 미리 볼 수 있어. 그리고 카톡하면서 조금 이미 친해질 수 있단 말이야. 어, 연락처를 미리 받으면 이런 장점이 있긴 한데 득이다 독일 수 있어. 개인적으로는 나는 연락처를 미리 안 받는 거를 추천해. 왠지 알아? 솔직히 여자들의 백 명 중에 한 팔십 명 정도는 카톡 프사나 이런 걸 되게 예쁘게 해둔단 말이야. 보고 기대를 하다가 실물로 만나서 실망을 하면은 호감이 이만큼 있다가 깎인 채로 만남을 하고 대화를 하는 거잖아. 주변에 얘기 들어보면 사진이랑 되게 다르더라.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했어, 남자들한테. 그래서 이거는 실물만 봐라. 이게 제일 좋아. 근데 연락처를 미리 받는 걸 좋아하는 파들이 있어. 이거는 이제 낯가리는 사람들. 낯가리는 사람들은 연락처 미리 받는 게 좋은 것 같긴 해. 왜냐면 낯가리는 사람들은 카톡으로 친밀감이 있어도 말을 못하는 바보들이 많거든. 카톡으로 실컷 친해져도 막상 실물 만나면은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이러면서 어색해한단 말이야. 근데 그거마저 없어봐. 처음 만났을 때 얼마나 어색하겠어. 말 개 못한단 말이야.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나는 이걸 추천하지만 낯을 좀 가리는 사람들은 카톡으로 좀 친해지는 게 필요하긴 해. 그리고 낯가리는 사람들은 제발 무지성 카톡하지 말고 정보를 좀 캐내. 이 사람이 몇 시에 출근하는지 몇 시에 출근하는지 평소에는 어떤 생활 패턴을 갖고 있는지를 조금 유심히 생각하면서 카톡을 하란 말이야. 이제 실제 만남에서 얘기거리로 쓰는 거야. 만났을 때 밤에는 이렇게 늦게 주무시는 편인가 봐요. 새벽에 되게 카톡이 잘 되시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카톡이 잘 안 되거나 잘 됐던 시간들을 좀 부담스럽지 않게 이야기거리로 만드는 거지. 그래서 미리 카톡을 하게 됐으면 그거 연연하지 마. 연락이 안 되고 되는 거 연연하지 말고 정보를 받아서 실제 소개팅 자리에서 써먹는다 생각하고 천천히 천천히 생각하면서 그냥 파악하면서 다가가세요. 어.
아, 여자분들은 제발 프사 사기 좀 치지 마. 무슨 다른 사람이 있어 맨날. 양심이 뒤지게 없어요 진짜. 아니 니네 같아서 무슨 장동건 사진 막 원빈 사진 막 어? 현빈 사진 넣어놓고 씨 갔더니 막 어? 억울하게 몇 대 맞은 현빈 있어 얼마나 화가 나. 야, 몇 대 맞은 현빈이면 감사하지. 니네는 몇 대 맞은 여자도 아니고 그냥 걔 다른 사람 만들어 놓잖아. 제발 여자들아 그 프사 사기 좀 치지 마. 그리고 남자들 남자들은 제발 그 찐따 같은 거 하지 마. 축구 프사 이딴 거 좀 하지 마. 호날두 호우 이런 거 하지 마. 니네가 축구 좋아하는 거는 남자들끼리 있을 때만 티를 내. 그래, 프사가 아예 없어. 그냥 남자들은 프사 삭제하세요. 그리고 여자들은 얼굴 안 보이는 전신샷을 차라리 하세요. 남자들한테 내가 엄청 많이 들은 게, 아 이번에 소개받은 여자 있는데 진짜 이쁘다 막 이러다가 애들이 소개팅 갔다 오면은 걔 사기쳤다면서 쌍욕하는 걸 엄청 많이 들었어. 그래서 다른 사람인 것 같은 느낌이 들면 안 돼. 애초에 같은 사람이어도 분위기만 달라도 남자들은 다른 사람으로 인식하는 편인데 이게 생긴 것까지 다르고 뽀샵하면은 다른 사람이거든? 그래서 제발 프사 얼굴이 최대한 안 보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남자들도 차라리 이렇게 얼굴 안 보이는 전신샷으로 해. 소개글 제발 이상한 명언 띵언 하지 마. <laughs> 인생은 어쩌고 저쩌고다. 어 뭐뭐 하자. 막 이런 거. 아 되게 좀 훈수 두는 것 같은 그, 아니면 자기 자신을 되게 불태우는 것 같은 그런 띵언 같은 거 적어두지 마시고. 그럼 내가 선호하는 남자의 그 프로필은 어떤 거냐면 프사는 없고 프사 뒤에 있는 그 배경에는 풍경 사진을 해놓고 느낌 있는 사진 위에 노래 하나를 넣어두는 거야. 너희가 랩을 좋아하면 랩을 띄워놓고 이제 발라드를 좋아하면 발라드를 띄워놓고 그렇게 취향을 조금 보여주는 정도만으로 충분해. 그럼 랩을 좋아하는 것 같다. 그럼 여자 입장에서 어 되게 센스 있는데 랩을 되게 좋아하나 보다. 정보를 하나 습득할 수 있고 부담은 안 되잖아. 이런 게 진짜 좋단 말이야. 난 그런 걸 추천해요. 소개팅 할 때는 그냥 프사 버려. 프사 그냥 다 지우고 배경으로 풍경사진 하나 해놓고 노래 하나 띄워두세요. 풍경사진은 왜 필요한 줄 알아? 이게 남자들은 오글거린다 할 수 있는데 여자들은 사진 찍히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잖아. 풍경사진 예쁜 걸 좀 찍어두면 아, 이 사람 좀 사진 센스가 있는 사람인가 하고 호감도가 좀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진을 잘 찍는 것 같은 느낌이 주는 거는 플러스 요인이 엄청 엄청 됩니다. 근데 만약에 못 찍어 자기가? 그러면 이제 얘기한 거지. 땡땡씨에게 잘 보이려고 열심히 프사 고민했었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뭐. 얼마나 귀여워. 어 귀엽잖아. 그런 식으로 센스 있게 하면 좋지. 있을 것 같고, 연락할 때 이 남자분들이 되게 실수를 많이 하는 게 너무 장난스럽거나 너무 진지하면 안 돼. 이게 진짜 어려워. 이게 내가 말하면서도 어려워. 너무 장난스럽다는 거는 촐싹거린다는 느낌 받는? 말을 센스 있게 재밌게 하는 거랑 사람이 너무 가벼워 보이는 거랑 다르단 말이야. 심지어 실제로 만나면 말 더럽게 없는 것들이 개드립을 자꾸 치면은 실제로 만났을 때는 되게 마이너스가 돼요. 왜냐면 장난스러운 게 좋았어 만약에. 실제로 만나봤더니 안 그래. 얼마나 싫어. 그래서 나는 카톡은 어떤 느낌이냐면 자기 성격에 성격에 너무 반대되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 진짜 이게 너무 중요해. 자기 성격이 소심한데 너무 촐싹거리거나 자기는 되게 촐싹거리는 성격인데 너무 진지한 척을 한다거나 이거는 되게 별로인 것 같아. 그러니까 자기 성격의 한 오십 퍼센트를 보여주는 느낌? 내가 좀 진중한 편이라면 조금 진중한 모습을 보이되 좀 예의 바르고 센스 있는 느낌으로 카톡을 한다거나 자기가 너무 촐싹거리는 성격이면 한 오십 퍼센트만 촐싹거리고 대신 카톡 답장 친구들한테 조언받는 거 제발 하지 마세요. 제발! 제발! 친구들이 대답해주는 거 그대로 복붙하지 마, 남자들아. 그거 어차피 실제로 만나면 다 들켜요. 재밌지도 않은 사람인데 재밌는 친구한테 카-, 카톡 다 이거 그대로 그 복붙해가지고 했다가 실제로 만났는데 말, 어, 뭐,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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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어봐. 그냥 자기 스타일대로 하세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실제로 만났을 때 제일 중요한 거. 제발 패션! 제발 패션만큼은 주변의 터치를 좀 받으세요. 자기가 옷 더럽게 못 입는다? 제발 쇼핑몰 앱 들어가서 코디해주는 그런 거 다 있단 말이야. 데일리룩 검색해서 거기 나오는 그 세트 그대로 사세요. 그냥 따라 사세요. 제일 마음에 드는 거. 그거까지 실패할 정도면 얼굴이 문제 있는 거니까 어쩔 수 없어. 그 옷을 더 잘 입거나 아니면 뭐 향수를 되게 은은한 걸 더 뿌린다거나 어 그래 검검 입지 마. 검은색 검은색 입어도 되긴 한데 좀 센스 있게 입을 거 아니면 입지 마세요. 사람 너무 칙칙해 보여. 내가 키 크고 조금 모델 핏이 나는 체형이면 괜찮은데 좀 덩치가 있으신 분들은 제발 제발 위아래 다른 색깔로 입어주세요. 차라리 모나미, 제일 흔한 모나미를 입던가 제발. 알겠죠? 또 중요한 게 있어. 향수. 내가 생각하는 제일 최고의 향수는 뭔 줄 알아? 가까이서 걸어갈 때 섬유유연제 냄새 나는 거. 이게 진짜 여자들 뻑 가요. 모르겠으면 섬유유연제 들이붓고 빨아 그냥. 향수 난 모르겠다. 아 돈 없다. 섬유유연제를 냅다 그냥 들이부어서 그냥 옷에 그냥 섬유유연제 범벅을 시키고 나가세요. 향수가 취향이 많이 타거든? 취향 안 타는 건 섬유유연제밖에 없어. 그리고 이제 실제로 만났을 때 대화, 말 더듬지만 마세요. <laughs> 제발. 아 만발할 테니까 말 더듬지만 마시고 단답하지 마시고요. 에이아이봇 질문 안 됩니다. 대화를 할 때 스킬이 되게 없으신 분들이 제게 많이 하는 실수가 질문만 하고 대답만 하고 이런 거 있잖아. 대화는 티키타카잖아, 티키타카. 예를 들어서 여자분이 아 혹시 주말에 뭐 하세요? 이랬어. 근데 아 저는 주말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것도 해요 하고 가만히 있지 말라고. 제발 되물어. 연애를 못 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질문을 너무 많이 받기만 하거나 너무 하기만 하는 경우가 있거든. 내가 말하는 거랑 상대방이 말하는 비율이 오십 퍼센트인 걸 좀 신경 써봐봐. 대답을 어느 정도 내가 들었다. 그러면 내 얘기도 좀 하고, 내가 내 얘기를 너무 많이 한 것 같다. 그래서 상대방한테 좀 질문을 하면서 그 사람 얘기를 할 시간을 좀 주고. 이것만 신경 써도 반 이상은 가요. 진짜로. 대부분 실패하는 이유가 질문만 하거나 대답만 해요. 그런 것 좀을 잘 하면은 충분히 좀 반 이상은 갈 겁니다. 음.
그럼 이제 네 번째, 그럼 이제 애프터가 나왔겠죠? 계산과 애프터 신청에 대해서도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계산은요, 이게 말이 되게 많죠? 보통은 남자들이 계산하는 경우가 제일 많아. 그리고 두 번째 더치페이를 해. 그리고 세 번째가 여자가 내. 이게 마음에 들면 산다, 마음에 안 들면 산다 이런 거 있잖아. 진짜 사람마다 다 달라. 그래서 나는 이게 제일 무난하다고 봐. 이게 난 제일 무난한 거라고 보는데 더치페이를 하고 여자가 내는 거를 좋아할 필요가 없어요. 왠 줄 알아? 이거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럴 수도 있어. 오히려 여자들은 마음에 들어서 얻어먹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얻어먹었으니까 다음엔 제가 살게요 하고 애프터를 자연스럽게 받을 수 있잖아. 그런 것 때문에 여자분들이 일부러 얻어먹는 경우가 있어요. 어, 다음에 살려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좋은 경우가 아닐 수도 있어. 그래서 이게 애매한 게 뭔지 알아? 마음에 안 들어서일 수도 있고 그냥 자기 성향일 수도 있어. 근데 확실한 거는 여자가 완전히 낸다는 거는 마음에 안 들어서일 가능성이 높아. 이러고 애프터 연락 그 카톡이 없다? 카톡이 미지근하다? 이러면은 그냥 마음에 안 들어서일 확률이 정말 높고, 만약에 이러고 카톡이 조금 그래도 답장이 잘 오고 연락이 잘 된다? 그러면은 이건 마음에 들어서인 거야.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이 둘은 마음에 안 들어서일 수도 있다는 거를 생각해둬야 돼. 남자들이 계산하는 거를 얻어먹기만 하고 마음에 안 들어하는 여자들은 대부분 없어요. 왜냐하면 미안하거든. 여자들이 뭐 김치년이 뭐니 이런 말을 되게 싫어할 거 아니야. 그래서 진짜로 별로면 차라리 깔끔하게 반반 내거나 내가 내고 빠이를 치면 빠이를 치지 얻어먹고 빠이 치는 경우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래서 여자들이 얻어먹는다는 거는 일단 팔십 퍼센트 이상 좋다는 뜻일 경우가 많다. 얻어먹는 게 오히려 좋은 신호예요. 남자들이 냈을 때 여자분들이 아 그러면 다음에 제가 살게요. 이게 제일 베스트야. 이게 제일 베스트야. 내가 봤을 때. 어 마음에 없으면 무조건 더치해 여자들은. 신세 지는 거 싫어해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남자분들은 꼭 이거를 노리세요. 자기가 무조건 계산하려고 하세요. 그리고 애프터 신청은 확정 짓는 약속은 좀 서로 적극적인 경우 아니면 좀 비추야. 헤어질 때는 좀 이렇게 여운을 주는 약속 있잖아. 오늘 만나서 이거 호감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데 냅다 다음 주 화요일에 뭐 하세요? 다음 주 화요일에도 보실래요? 이런 경우는 여자들이 진짜 백 퍼센트 나한테 호감 있는 게 확신이 들 때 아니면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부담돼요. 여자 입장에서는 아, 이 사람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좀 더 지켜볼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와중에 그런 멘트를 들으면 부담스러워서 조금 뒷걸음질 치는 경향이 생겨. 좀 애매하다, 잘 모르겠다 싶을 때는 요렇게 애프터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호감 있는지 아는 방법? 일단 여자분들이 되게 좀 미안하지만 되게 쓰레기예요. <laughs> 그래서 자꾸 마음에 없는 소리를 할 때가 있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경우가 있냐면 내 친구 중에서 겁나 마음에 드는데 연락을 기다린다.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연락이 안 된다고 마음에 안 드는 게 아니에요. 정말 몰라요. 근데 확실한 건 뭔지 알아? 적극적이다? 이건 백 퍼센트 호감입니다. 그러니까 적극적이라는 게 카톡 칼답 이런 거.
누가 봐도 적극적인 거. 그거는 호감이 무조건 있는 거야. 저는 근데 적극적으로 되게 하시던데 좀 까였는데요? 이거는 어장 당한 거거나 관심이 있었다가 어떠한 당신의 행동이나 말투나 뭐 어떤 모습 때문에 호감이 확 식어서 빠이 된 경우일 수도 있어. 그게 뭔지 모르겠어. 그럼 주선자한테 물어봐. 왜냐면 주선자는 무조건 알고 있거든. <laughs> 무조건 중간에 내가 어떤 말을 하는 것과 뭔가 뭐가가 안 좋았다 이런 거는 무조건 있어. 음. 여자가 여- 연락이 늦는 거? 이거는 호감이 없는 경우가 좀 대부분이긴 하지. 그래도 유지가 된다? 튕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어가진다면 그래도 가능성이 있다. 근데 문제는 뭔지 알아? 이런 경우는 그냥 버리세요. 전 이런 사람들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니 마음에 들면서 튕기는 거는 난 진짜 이해가 안 가. 이런 여자들이랑은 만나면 피곤해. 왜냐면 사귀면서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이 생겨. 되게 삐졌는데 안 삐진 척하고 쿨한 척하고 막 친구 만나러 간다 그러면은 어 알았어 갔다 와 재밌게 놀고 와 이러고 연락 안 되면은 삐지고 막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이 생기는 성향일 경우가 높아서 이런 분들은 그냥 버리세요. 내가 제일 좋다고 느끼는 거는 연락이 늦더라도 이유를 말해주는 거. 이게 제일 좋은 상황이지. 이거는 호감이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연락이 늦고 빠르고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연락이 끊기지 않으면서 늦을 때 사유, 그 이유 말해주고 그리고 자기 전에 연락하는 거. 이것만 있으면 전 베스트라고 봐요. 이것만 되고 있다면 아무리 카톡답이 늦든 말든 관심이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비밀이 있어요. 티아는 소개팅을 해본 적이 없어. 티아는 소개팅을 해본 적이 사실 없어요. 왜냐면요, 저는 자만추로 다 만났거든요. 전 소개팅을 할 때쯤 항상 남자친구가 있거나 썸남이 있거나 어찌저찌 항상 있었었기 때문에 소개팅을 해본 적이 없어서 주변에 썰을 한번 짜집기 해가지고 한번 썰을 풀어봤습니다. 아니, 소개팅 솔직히 안 해봐도 뻔해. 이것만 잘해도 먹혀요. 이걸 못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 어, 아무튼 소개팅 강의는 오늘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 제 강의를 듣고 많은 분들이 소개팅에 성공하고 조금 더 대화 스킬을 얻어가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헌팅 특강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음 주에는 헌팅 특강이다. 이건 경험담을 넣어야지. 그러면 오늘 소개팅 특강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바 유바.